지루한 족보에 숨겨진 하나님의 눈물겨운 사랑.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누가 누구를 낳고가 끝없이 반복되는 족보 페이지를 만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많은 분이 아, 이 부분은 대충 넘어가도 되겠지 하며 건너뛰곤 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이 지루해 보이는 이름들 사이에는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치열하고 세밀한 사랑의 지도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딱딱한 명단 속에 숨겨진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새로운 창조의 시작. 마태복음은 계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헬라어로는 게네세오스라고 하는데요. 이는 구약의 창세기와 어원이 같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의 탄생은 단순히 한 가문의 기록이 아니라 죄로 망가진 온 인류를 향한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었다는 신학적인 선포입니다. 특히 족보를 보면 한 가지 재미있는 규칙이 깨지는 순간이 나옵니다. 내내 누가 누구를 낳고 라는 능동태 단어가 쓰이다가 예수님 대에 이르러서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는 수동태 단어 에겐네세가 쓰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계획이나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을 통해 이 땅에 오신 분임을 문법조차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는 이 족보를 14대씩 세 구간으로 아주 정교하게 나누었습니다. 왜 하필 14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이름 철자에 숫자를 부여하는 게마트리아라는 독특한 방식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사랑한 왕 다윗의 이름을 숫자로 합치면 바로 14가 됩니다. 즉 14대씩 끊어지는 이 리듬은 예수님이야말로 다윗에게 약속된 진정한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나라를 잃고 바벨론 포로가 되었던 절망의 암흑기조차도 하나님의 14라는 치밀한 통치 아래에 있었다는 뜻이죠. 담장을 허문 은혜의 모자이크. 여기서 우리는 가장 파격적인 은혜를 만납니다. 이 거룩한 왕의 족보에 도저히 어울리지 않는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시아버지를 속인 다말, 이방기생 라합, 남편을 잃은 룻, 그리고 간음의 상처를 가진 밧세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버려져야 할 실패의 파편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라는 위대한 거장은 이 깨진 조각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상처난 인생들을 제자리에 배치하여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구원의 모자이크를 완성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담장 없는 은혜입니다. 완벽한 자들이 아니라 상처 입고 소외된 우리 모두를 위해 오셨다는 강력한 증거인 것이죠. 당신의 삶은 걸작입니다. 혹시 오늘 스스로의 모습이 버려진 파편처럼 가치없게 느껴지시나요? 혹은 지우고 싶은 부끄러운 과거 때문에 자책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기억하십시오. 거룩한 건축가이신 주님의 손에 들린 당신의 삶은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장 선명하게 드러내는 위대한 작품으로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만 실천해 봅시다. 첫째, 나의 약점 목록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크게 써넣으십시오. 둘째, 내가 외면했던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먼저 건네보세요. 족보 속 이방 여인들을 품으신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말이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무 소망 없던 죄인들의 족보 속에 직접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벨론 포로기 같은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소망의 빛을 잃지 않게 하시고 내 삶의 깨진 파편들을 모아 가장 아름다운 모자이크를 만드시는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작품이 되기를 응원합니다.